The promise of computerized, computerized society. 컴퓨터화된 사회의 약속은 우리가 듣기로는 그 약속은 어떤 것이었다? It would pass to machines all of the repetitive drudgery work, allowing us humans to pursue higher purposes. 그것이 pass to machines, 이거는 컴퓨터화된 사회를 의미하는 것이. 넘겨, 누구에게 넘겨? 기계들에게 넘겨. 무엇을 넘기는데? 모든 반복적인 고된 일들을 기계들에게 떠넘기는 거야. 그렇게 된다면 우리 인간들을 허락하게 되겠지. 추구하게끔 더 높은 목적을, 그리고 갖게끔 더 leisure, 더 여유로운 시간을 갖게끔 해줄 것이다. 그래서 컴퓨터화된 사회의 약속이 있다. 그게 뭔데? 고된 일은 컴퓨터에게 전부 다 패스를 해버리는 거고, 그리고 인간은 더 높은 목적을 추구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여가 시간은 더 많이 갖는 것이다. 그런데, 그런데 이런 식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어떤 식? 앞에 언급된 방식이 되겠죠. 고된 일은 기계에게, 더 높은 것은 인간. 그래서 원래 약속은 더 높은 목적을 추구하고 더 많은 여가 시간을 갖는 것이었지만, 그렇지만 실제로는 어떻다? Instead of more time, 더 많은 시간 대신에 우리들 대다수는 더 적은 시간을 갖고 있다. 회사들은, 크고 작은 회사들은 have offloaded work onto the backs of consumers. Have offloaded, 이게 하나의 동사네.
떠넘기다 라는 뜻이죠. 일을 offloaded가 내려놓다, 떠넘기다 이 뜻이야. 떠넘겼어. 무엇을? 일을. 어디에 떠넘겼어? 소비자의 등에 떠밀었다. 그러나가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러나가 없고, 그러나 우리의 시간은 더 적어졌다. 회사들은 일을 고객에게 떠넘겼다. Things that used to be done for us. 것들, 어떤 것들, 뭐 하곤 했었던 것들, be done, 행해지던 것들, 우리를 위해서 무엇의 일부로서, 가치가 추가된 서비스의 일부로서 회사와 함께 일을 하는 우리는 이제 기대가 된다. 우리 스스로를 하게끔. 원래대로라면은 서비스, 가치가 더해진 서비스의 일부로 우리를 위해서 행해졌었던 그런 것들이 회사와 함께, 회사와, 회사와 함께, 회사와 함께 일하는, 회사가 하는, 회사가 하는 서비스의 일부로서 우리를 위해서 행해지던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것들을 왜 동사가 없지? 목적어가 앞으로 나간 목적어 도치로 가야 되겠네. 여기 do의 목적어가 원래 있었는데 그게 앞으로 날아가서 일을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네요. 에이, 뭐 문장 이렇게 써놨어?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working with a company, 회사가 하는 value added service, 가치가 더해진 서비스, a part, 일부로서, for us, 우리를 위해서, that used to be done, 행해졌었던 그러한 것들을 we are now expected, 우리는 기대된다. 우리 스스로 하게끔 기대가 된다. 예상이 된다. 그래서 원래는 회사가 우리를 위해 하던 일들을 이제는 우리 스스로 하게 되었다. With air travel, 어, 항공 여행과 더불어서 우리는 이제 기대가 된다. 우리 자신의 예약을 하게끔, 체크인을 하게끔. 그 일들은, 그 일들 어떤 일들? 여기서의 jobs는 앞서 얘기했었던 예약과 체크인이 되겠죠. 그것들은 used to be done, 행해지곤 했었지. 항공사 직원에 의해서 혹은 여행사 직원에 의해서 원래는 행해졌던 것이야. 그리고 식료품점에서 우리는 예상이 되지. 우리의 식료품을 bag, 담다. 우리가 알아서 담아야 돼. 일부 슈퍼마켓에서는 스캔도 해. 우리 자신의 구매를 우리가 스캔하기도 하고 우리가 가방에 담기도 한다. 원래는 항공사 그리고 식료품점에서 직원이 하던 것을 우리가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ess 시간을 갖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요약해서 써보자면 컴퓨터화된 사회는 기계들이 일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실제로는 우리가 그 일을 대신 하고 있다. 정도의 뭐 주객전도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